안녕하세요. 양평에서 제일 좋은 땅과 예쁜 집을 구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양평 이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230여 평의 대지에 50평 정도로 깨끗하고 전망 좋게 지어진 신복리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2016년 준공된 주택으로 공간감 있는 건축 디자인의 주택입니다. 앞에 정원을 영상 보시면 정말 예쁘게 가꾸어 놓으셨고요. 뒷마당엔 바베큐장을 따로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6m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정야망의 주택입니다. 작은 텃밭과 연못까지 만들어 놓으셨어요. 실내로 들어가면 1층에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그리고 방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층고가 아주 높아서 개방감이 좋네요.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로 구성되어 있고 1층이 내려다 보이는 구조입니다. 다락방도 다용도로 사용하시기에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모두 단열에 좋은 이중 유리로 시공되어 있고요. 외장재는 스타코와 벽돌, 노출 콘크리트를 동시에 잘 감각적으로 디자인해 있고요. 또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되어 있고 실크 벽지로 모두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매도자께서 두 주택 보유로 매매하시는 거기 때문에 빠른 매매 시에는 약간의 가격 조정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이 주택의 상세 정보를 말씀드리면 주소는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 대지 면적은 232.6평, 건물은 44.8평, 여기에 다락방 7평 정도가 추가됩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2016년 지상 2층의 목구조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정화조와 개별 지하수 설치되어 있고 난방은 LPG 보일러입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희 이화부동산 010-8366-2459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